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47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47장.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예레미야 46장부터는 열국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는데 46장에는 애굽에 관한 말씀, 오늘 47장에는 블레셋에 관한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인생 가운데 위기가 닥치기 전까지는 자신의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별일 있겠어? 그냥 이대로 잘 살겠지라는 생각을 하지요. 오늘 블레셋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가사와 아스글론이라고 하는 강력한 성읍을 가지고 있었고 또 이웃나라 애굽과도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믿고 살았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에게 너희의 지금 상태는 절대로 안전한 상태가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쓰나미가 밀려오듯이 북쪽의 나라 군대, 다시 말해 바벨론이 너희를 삼켜버릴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오늘 주고 있어요. 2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최근에 우리나라도 폭염과 폭우가 반복되잖아요. 비가 많이 오고 한꺼번에 물이 불어나니까 그 물이 휩쓸려 내려오니까 마을 하나가 그냥 사라지는 일들도 벌어지고 수많은 이재민들이 갈 곳을 찾지 못해서 정말 주저앉아 울부짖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쓰나미가 몰려와서 온 도시를 그냥 덮쳐버리는 끔찍한 일들도 우리가 뉴스에서 종종 접하게 되지요. 마치 그렇게 물이 불어서 한 마을을 휩쓸어 버리듯이 쓰나미가 온 도시를 덮쳐버리듯이 북쪽에서 물결치는 한 나라가 너희를 덮쳐버릴 것이다 라는 예언을 그들에게 주고 있는데, 바로 블레셋의 공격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를 그렇게 주고 있는 겁니다. 이 엄중한 말씀을 전하면서 예레미야도 마음이 너무 아팠던 것 같아요. 특별히 블레셋이 자랑하던 그 도시들 하나하나가 무너져가는 기가 막힌 이야기를 전하는데 5절 말씀을 보니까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고 끔찍하게 나라가 변해가는데 마치 자신의 몸을 상하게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이제 좀 멈추면 안 되겠는가라는 이야기를 예레미야가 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7절에서 절대로 이것은 멈출 수 없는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이어지죠. 6절과 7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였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이 정도쯤 하면 되지 않았을까요? 그만 칼집을 거두시지요. 하나님 말씀합니다. 아니야, 시작한 건 끝까지 해야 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심판을 멈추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한 번 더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유일한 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유일한 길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예수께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어디로 도망쳐도 그곳에 심판이 임합니다. 어디에 숨어도 우리는 발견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도망치고 숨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로 나오면 우리는 심판이 아니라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블레셋은 강한 나라였습니다. 든든한 백 동맹국인 애굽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더 강한 나라에 의해서 블레셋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안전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돈이나 권력이나 사람을 의지하는 삶을 멈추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말씀으로 살아보십시오. 그 길만이 심판을 피하는 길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임을 우리 모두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블레셋의 심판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블레셋은 자신의 힘을 믿었고 또 동맹국 애굽의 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무런 어려움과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마치 큰 비가 쏟아져서 온 도시가 잠기듯이, 쓰나미가 몰려와서 온 도시를 삼켜버리듯이 북쪽 나라가 그렇게 너희를 삼켜버릴 것이다 예언하여 주셨고, 그 말씀대로 블레셋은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짓밟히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이런 심판의 물결이 우리를 덮치지 못하도록 주님께로 돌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심판은 인간의 힘으로 제어하거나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께로 돌아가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 품에 안긴 자는 심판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들이 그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